씨 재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
이제 뭐 재판 시작이니까 재판을 이제 오늘 본격적인 시작에 불과한 거라서요.
네.
특별히 오늘 뭐 따로 얘기할 건 없는데 여러 부분에서 좀 모순적인 사실과 모순되는 진술을 한 증인들이 좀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다음 기일에 아마 충분히 밝힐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재판이 다음 기일로 또 연기가 되고 일부는 그래서 저희들한테는 좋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.
어떤 부분이 제일 좀 유의미했다고 보세요? 오늘 그 증인신문 중에서?
오늘 증인신문 중에서 특히 두 번째 증인 같은 경우가 사실과 다른 부분을 상당히 너무 많이 지어내서 <laughs> 많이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저희들이 이제 밝힐 수 있는 게 많이 좀 준비가 되어 있었고, 더군다나 또 다음 때 저희들이 이제 반대신문을 할 거기 때문에 충분히 시간적 여유를 갖고 더 준비를 할 수 있어서 저희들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된다, 다음 재판이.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오늘 증언을 했던 증인들의 진술들을 반박할 수 있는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.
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좀 거짓말이라고 보세요?
구체적으로 지금 말씀드리기는 어렵죠. 그거는 지금 당장 말씀드릴 수는 없고, 저희들 자료를 지금 차차차 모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다음 재판에 저희들이 좀 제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또 언제 봐?
네.
아이고, 늦게까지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이고, 수고.
아, 예. 아이고, 예, 또 다들 오셨네.
네.
예, 고생 많으셨어요.
네, 우리 오늘 첫 번째 증인 나온 사람이 그 당시에 안소연 씨가 그가 위조됐다.
네,
2015년도인가 자기한테 금감원 통해서 왔다.
네, 예, 예,
안소연 씨가 그 증인이 얘기하는 거 그 부분을 직접 가서 항의한 거 아니에요.
예, 예. 제가 그 은행 가서 한 몇십 번을 갔었죠. 예, 예.
그렇게 다니다가 결국 구속되는 사태가 일어났는데,
네, 네. 그 결론은 기자님을 모시고 가니까 이제 뭐 부인하게 해가지고 저를 이제 구속을 시킨 거죠.
예. 근데 2015년도 그랬는데 그 사람이 2013년 2년 전에 알고 있었다고 얘기했거든요.
네, 처음에 증인한 사람이.
그때, 예, 그때도 잔고증명서 위조된 거 그때 안소연 씨도 알고 있었나요?
전 몰랐습니다.
아, 그 신한저축은행 다닐 때.
저 15년도에 알아가지고 은행을 찾아가서 저기 저는 이제 이게 허위라는 거는 모르고 이 돈을 찾아다 썼나 있나 이거 확인하러 갔는데 이런 계좌 꿈에도 생각도 못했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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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허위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하고. 아, 근데 신한저축에는 2012년, 3년도에 잔고증명서가 위조라는 걸 알고도 왜 그 위조한 그 윤석열 장모한테 그런 김혜성한테 문제 제기를 안 하고 그걸 갖다가 2년이나 놔둬가지고 그렇게 놔뒀는지, 신한저축은행도 공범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.
꿈에도 생각 못하고. 네. 공범이라고 볼 수 있어요.
예. 그런 상황이에요. 지금 이번 재판은 다른 게 없어요. 이런 저런 얘기 물어보는데 그 350억 잔고 증명서를 누가 위조를 했는데 누가 공범이고 누가 뭐 주범이냐 이 부분인데 지금 현재 기소된 내용은 안소연 씨가 주범으로 지금 기소가 돼 있어서 이런 상황이다.
네.
오늘 그 증인신문에도 분명히 나왔고 아까 황희석 변호사도 잘 진행된다 얘기했는데 이런 부분 등등 하나만 보더라도 윤석열이가 장모 재판에 관여한 건 옆에서 전화로도 들었잖아요.
네. 네, 네, 들었습니다.
윤석열 징계 사유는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한데 왜 윤석열 국회에서 탄핵? 우리가 그렇게 지금 누누이 얘기해도 이런 부도덕한 범죄자, 범죄 피의자, 범법자 윤석열이를 징계도 못하고 또 뭐 검사들은 윤석열이 징계한 게 부당하다고 또 뭐 항의를 하고 나섰대요. 이런 검사들은 도대체 어떤 기준을 두고 사는 인간들인지 난 지금 검사라면 인간으로 보이지가 않아요.
저도 이가 박박 갈립니다, 진짜.
예. 아니 중앙지검 부부장 검사들이 윤석열 징계가 잘못됐다고 뭐 반발을 하고 나섰다는데 왜 부부장 검사 새끼들아 이것만 가지고도 윤석열이가 징계 당하고도 남아. 안소연 씨가 윤석열 장모 재판에 그 서류 냈다고 버럭 화를 낸 통화도 직접 들었는데 이제 검사들은 나 새끼라고 부를 거야.
예, 죽어도 내지 말았어야 되는데. 예, 예.
검사 새끼라고. 응? 어디다 대고 저 반발하고 나서냐고 이게.
아니, 해임이 됐어야지. 어떻게 그 사기꾼이 2달 2개월 징계를 먹었는지 참 유감스럽습니다.
예.
정말 철면피를 깔은
저기 두 번째 증인이 소설을 많이 쓰시던가요?
두 번째 저기가 다 거짓말이에요.
다 거짓말이에요.
예, 저한테 근거가 다 있는데.
근데 거짓말인지는 우리는 모르고 일단은 듣고 앉아 있잖아요.
예, 예, 예. 근데,
그런데 거짓말도 그렇게 자세하게 얘기를 하니까 사람을 헷갈리게 하는 게 있어요.
예, 근데 그 사람이 좀 저기는 있고 들은 건 있는데 저한테 왔을 때 완전히 병자에다가 거지였었어요.
병자요.
거지라서 뭐 어디에 부동산을 뭐 매입해달라 뭐 해달라 이럴 만한 그게 유인도 안 됐고 완전히 뭐 80, 90대 노인 양반하고 딱 이럴 때 길로 나 월세를 못 내가 지하실에 살다가 못 내가지고 내쫓겼을 때
오늘 얘기한 것 중에 가장 최고 거짓말이 뭐였어요?
가장 거짓말이 다 거짓말이에요.
아, 그냥 다요?
다요, 다.
아.
자, 안소영 씨에 대한 저기를 마치겠습니다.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